월악산 유스호스텔. 바로 앞에 호수.
겉에도 리모델 한 건가? 겉에도?
수영장도 있고 로비. 시우하고 시은이.
가서 산 책들 말을 해.
월악 유스호스텔.
아, 라벨만 해서 붙인 거네.
아, 좀 있어 보이네. 오!
옳지.
예.
희민이 엄마 옆으로 와.
아, 그럼 저기서 하나 보다, 저기 밑에.
엄마 옆으로.
아니, 아니요. 저 바로 옆에 식당이 있거든요.
아,
식당에서.
저거잖아, 유튜버.
저기서 쳐, 저기, 저기서.
방.
저기요, 이게 뭐예요?
받침 아니야?
냄비 받침.
쓰레기통.
이렇게
아, 쓰레기.
쓰레기
쓰레기통 뚜껑.
화장실도 깔끔. 여기는 모든 게 다 깔끔. 강당도 깔끔. 보드게임 장소도 있고 통나무집도 있고.
65만 원?
65만원짜리 방.
진짜로?
5인실, 5인 이상 또 안 받아요.
아,
못 들어오게 하고.
거의 똑같은데 비슷한데 이제 이런
그거랑 느낌이 비슷한데,
빠바밤 빵빵.
촛불 때문이랑 이런 조명이 이런 게 사는 것 같아.
그러니까.
잔디 운동장도 있고.
시우야, 마스크 잠깐 빼봐. 어? 이시우, 한 마스크 빼봐.
포토존.
아, 이뻐. 자, 여기 보세요. 여기 시우야, 시우만 보면 돼. 시우니 한 번만 더. 너무 이쁘다, 여기.
여기 있는 거 지금 올려놔.
어머! 살아있대!
시우야.
이게 비와가지고 못 나가는 친구들. 이거는 개구리고 독한 개구리.
왜 만져요?
<laughs>